여러분 안녕하세요. 방미TV의 방미입니다. 부동산에 대한 좋은 기사가 하나 떠서 읽어드리려고 하는데 방미TV에서는 부동산은 논할 때가 아니다. 제가 말씀드린 때가 영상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한 5월 된 것 같습니다. 아니 4월? 부동산은 얘기하지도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반값으로 떨어지니까 기다려라. 기다리지 않을 사람들은 알아서들 해라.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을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갈구는 여러 명들이 나타나서는 하락할 때 하락에 대비하는 내용을 얘기해달라. 내용이 어딨어. 부동산은 반값으로 떨어진다고. 그냥 살 사람들은 기다리면 저절로 원래 원가로 살 수 있는 거고, 어? 원하는 게 2018년, 2017년 값이잖아. 그걸 내가 몰라? 저절로 그 값으로 간다고 내가 이미 누차 얘기했지. 어디 들어와가지고 듣지도 않고는 괜히 어설프게 덩덩덩덩 넘기면서 대충 듣고는 조회수 넘겨주기 싫으니까 대충 했잖아. 대충 듣지도 않고. 꺼져. 들어오지 마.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부동산 시세의 최소 38% 이상은 거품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전국에서 가격 거품이 가장 과도하게 낀 곳은 바로 세종시. 시세의 자그마치 60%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왜 이렇게 비싸야 되는데 누가 여기 바람 잡았어? 여기가 올라온 것은 전적으로 좌파 민주당의 해골바가지 이여친이가 있으면서 그것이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둥둥둥둥. 그죠? 그리고 유튜브, 신문, 뭔가 함께 좌파 방송을 가지고 있는 방송국들의 정말 큰 역할이 있었죠. 에휴, 이제 올라서 산 사람들은 완전히 지금 피박쓰게 생겼어요. 안타깝네요. 전국경제인연합회 산하 한국경제연구원, 기네요. 한경연 세자로 23일 발표한 주택가격 거품 여부 논란 및 평가 보고서에서 이같이 밝혔다고 합니다. 제가 이같이 밝히면 말을 안 듣고 여러분들이 너는 전문가가 아니다. 전문가가 뭐가 중요한데? 어? 전문가가 뭘 잘하고 있어 지금. 그래서 이창용이 말 듣고 있다가 지금 달러 이렇게 올라가고 주식 폭락하고. 내가 그랬지? 어? 달러 1,500원까지 10월에 간다고 얘기했잖아. 주식은 2,300이 우리나라에 거의 응? 기업이나 모든 면에 봤을 때 거품이 빠진 제대로 된 기본 주식 가격이 2300포인트. 이제 그 밑으로 떨어지는 결과는 이제 거품을 완전히 걷어내기 위한 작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누차 드렸습니다. 자, 한경연이 전국 200여 개의 아파트 단지의 적정 가격과 실제 거래 가격을 비교한 결과 서울은 현재 형성된 시세의 38% 이상, 경기는 58% 이상, 지방은 19% 이상 과대평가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한경연은 아파트의 적정 가격을 산출할 때 사용 승인일이 5년을 지나고요. 준공 20년 이내인 아파트 단지를 샘플로 선정했다. 아주 정확하게 선정해서 답을 내놨네요. 이번에는 얘네들은 뭐 정치 쪽이나 이렇게 한자리 해야 할 친구들이 많지 않았나 보네요. 이번에 좀 정확하게 판단을 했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재건축, 리모델링에 따른 프리미엄이 가격에 반영될 가능성을 배제한 것이다. 아울러 해당 아파트가 미래에 창출해낼 수 있는 수익과 시장 가격을 비교하는 현재 가치법을 사용했다. 오케이. 아파트의 전세가의 전 월세 전환율을 적용해 산출한 연간 수익에 시장금리를 적용해 적정 현재 가치를 구했다고 한경연은 밝혔다. 이번엔 뭔가 좀 한경연에서 제대로 밝힌 것이 아닌가. 뭐 100% 제대로는 아니지만 뭐 그런 것을 조금 수익과 시장 가격 뭐 이런 내용을 보니까 괜찮았다. 이런 결과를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 강북권의 37%, 강남권의 38% 가격 거품이 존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정확하게 본 것 같습니다. 강북보다는 강남권 왜 그렇게 거품이 심하죠? 강남 동남권역의 거품 수준은 무려 40%를 초과하는 것. 특히 서초구의 가격 거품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평당 1억. 네? 이게 된 말입니까 지금? 그래놓고도 아직도 기사 내용으로 몇몇 신문들에서는 5억을 더 주고 평가를 받고 샀다. 누군가가 샀는지 모르겠지만 업자들이 샀을 가능성이 많다. 저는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거기가 처음 값이 1억이었어. 40년 전에. 그러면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5억이잖아. 구반포가. 5억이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10억이 된 거야. 어? 그리고 아파트를 새로 줬으면 좋다 이거야. 인플레이션도 있고 그러니까 20년, 25년 사이에 올라온 값이 한 적정한 값이 한 17억. 어? 그리고 최근까지 올라온 것으로 봤을 때는 거품이 꼈다 하더라도 한 27, 8억.
여기서 이제 빠져나가니까 다시 원가로 가게 되면 15억이지. 처음에 산 40년 전 값으로는 갈 수 없지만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값으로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서초구는 지금 아직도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어서 저는 아, 왜 이렇게 졸립지? 하품밖에 안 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초구의 가격 거품 50% 수준을 넘어서며 서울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분석이 됐다고 합니다. 경기 지역의 주택가격 거품은 58% 수준으로 전국에서 세종시 말씀드린 대로 60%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가격 거품 현상은 2019년 이후에 특히 심화됐는데요. 한경연은 이를 두고 서울 주요 지역 고강도 규제 강화에 따른 풍선 효과가 주요하게 작용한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 경기 지역에서는 안성 87, 여주 85, 의왕 80 순으로 가격 거품이 <laughs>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거 안성, 여주, 의왕 5천만 원, 7천만 원짜리 아파트 지금 <laughs> 85면 얼마냐? <laughs> 말이 40, 5억에 누가 샀군요. 예? 대출 4억 받고. 참. 아휴, 87%, 여주 85%, 의왕. 여기가 왜 80%, 85% 올라야 돼? 에? 수도권에서 왜 외곽으로 빠지는 곳인데 다들 미쳤어, 미쳤어, 미쳤던 거지. 자, 여기 이쪽은 안성, 여주, 의왕. 아, 저를 죽이려고 그럴지 모르겠어요. 할 수 없습니다. 적정한 값이 좀 세월이 흐른 집들은 그래도 프리미엄이 있으니까 빌라는 아닙니다. 타이틀이 있는 아파트와 제대로 된 단지로 봤을 적에, 예? 4, 5억, 6억에 사신 분들은 지금 앞으로 2억 5천, 2억까지 떨어져야 가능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지방의 평균 19.7%의 가격 거품이 존재하는 것으로 조사됐고요. 인천 계양, 부산, 연제, 대구 수성, 광주 화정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지방의 경우에는 주택 가격 거품이 서울 등 수도권의 거품 수준에는 그래도 미치지 못하다 이렇게 분석이 됐다고 합니다. 뭐 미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19.7% 가격 거품은 지방은 그닥 서울처럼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시 제자리로 가면은 됩니다. 부산이 제일 큰 문제죠. 왜 그렇게 많이 올랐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다시 내려갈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인간 하나는 국토에 비해 인구 밀도가 높은 한국의 여건상 주택시장 가격의 평균 10에서 15% 정도 거품이 존재해왔던 것은 사실이다. 그렇죠. 주택가격 거품이 40%에 근접한 것은 지나친 수준이라며 일부 지역의 가격 거품이 60%를 넘어서는 극단적 버블 현상이 발생한 것은 핀셋 규정에 따른 풍선 효과 등 주택정책 실패의 결과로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주택정책 실패 또 들어가겠지만 너무 많이 풀린 돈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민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그저 그냥 막무가내로 집을 사고 빚을 얻고 했던 것이 지금의 전 세계의 결과. 미국도 또한 돈을 너무 많이 풀어서 그 돈을 가지고 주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을 줬죠. 미국은 그랬습니다. 가게 하나 잘못된 큰 가게들은 500만 불. 우리 돈으로 계산을 하니까 지금 달러가 1,400원으로 계산했을 때 70억. 오! 100만 불은 보통이었고요. 114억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와, 엄청나네요. 그래서 주체 못하는 이 돈을 받고는 그 돈을 전부 주식과 부동산에 깔아뭉개고 코인에 돈을 넣으면서 이제 그 철퇴를 맞는 시간이 됐고요. 1년은 계속 천태를 맞으면서 대출까지 받은 사람들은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런 걱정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다. 고민을 좀 하실 때가 왔지요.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그동안 골프 치고 좋은 옷 입고 좋은 밥 먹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서 월세 살고 참 잘 살았네. 생각해보니까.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이 또 오는 것이 세상사기 때문에, 예, 그거는 세상 제가 여러 해를 사는 동안에 당해왔던 일들이고 봐왔던 일들입니다. 예, 자, 자산버블, 기업버블, 빚더미. 다들 이제 흥분하는 시간이 오고요. 여기서 더 오버돼서 흥분을 하게 되면은 어우, 무섭다. 다들 또 뛰쳐나와 지들이 잘못한 거 생각 안 하고 다들 뛰쳐나와서 나 죽는다고 소리 지를 텐데 이거 어떻게 되나. 이거 어떻게 정권에서 막을 거야. 부동산은 30억이 15억, 20억이 8억. 8억은 너무했나? 12억. 아, 코인은 없어지고 남아있는 건 밑바닥. 응? 돈이 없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1년 있으면 디플레이션 될 텐데 재고품만 남고 물건은 안 만들고 아유 일자리 다 떨어지고 이거 어떡할 거야.
거기다 외환위기나 부채 위기는 당연히 오고 일자리 다 없어져. IMF 기억하지? 아이, 또 내가 니기작거린다고 또 지랄들 하겠네. 아, 꼴보기 싫다고. 보지 마. 꼴보기 싫으면. 안 보는 게 좋아. 나는 언제나 비관적인 얘기만 하지 않아요. 이제부터 돈 벌 수 있고 대단히 희망적인 이야기가 나올 때가 되면 그때는 아주 재미있게 풀어나갈 거고, 내 일반 TV에서는 안 할지 몰라. 나 따라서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신경질 나. 스트레스 받아. 아유. 이봐, 이창용, 내 총재라고 부르고 싶지 않아, 당신. 당신 지금 나라 지금 이게 뭐야, 꼬락소니가. 금리를 빨리 올리고, 어? 빨리 부동산, 주식 다 폭락해야 돼. 2000 밑으로 빠지고, 부동산은 이제 거품이 40%였는데 급하게 나오는 건 50%까지 떨어진단 말이야. 내 경험했잖아. 어? 빨리 정리하게. 빨리 금리 올려. 어? 0.75로 확 올려버려. 미국보다 금리 낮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폭망밖에 없어. 통화스와프? <laughs> 아, 웃겨. 아, 통화스와프를 왜 해줘? 어? 정신 못 차리고 중국에다가 다리 걸고 양쪽으로 까불다가 지금 징통으로 당해야 되는데 미국이 모를 것 같아? 미국은 다 뻔히 꿰뚫고 있어. 우크라이나가 왜 이겼겠어? 미국이 있잖아. 우크라이나가 뭔데? 아무것도 뭐 국민 열심히 싸우겠다. 그 정신도 되게 대단했지. 그러나 바로 미국이 있었잖아. 그림을 봐. 그 옷하고 영화에서 보던 거잖아. 아우, 헬리콥터랑 그냥 막 무기 싣고 가는 거. 아우, 다 미국 거야. 아우, 멋있어. 작전, 작전, 작전이 중요하단 말이야. 경험이 풍부한 대장들 말이야. 걔네들이 지금 우크라이나 애들을 훈련을 시킨 거 아니야. 그래, 미국이 있었잖아. 미국, 미국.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미국에 완전히 무릎을 꿇게 되지 않을까. 아유, 슬프다.
아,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제가 여기 다닌 지가 10년이고요. 예, 아무리 지금 4시가 넘었다 하더라도 여기 손님이 기본이 있어요. 베이스가 있어요. 4시, 5시, 3시, 2시 할 거 없이 베이스라는 거는 기본, 예, 이렇게 손님들이 한 10테이블 이상을 있었었던 것 같고요. 바쁜 시간에는 줄을 서야 되는, 네, 30분. 가장 붐볐을 때가, 미국이 좋았을 때가 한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보시는 것 같이 텅텅 비었죠? 한 테이블 정도 제가 밥을 먹을 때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었고, 아쉽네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벌써 외식도 안 하고 시장도 자주 안 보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두 번 정도 금리를 올리고요. 그 다음에 올 연말이 지나면서 내년 상반기까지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는 금리가 내려가든 같이 같은 4.5의 금리를 유지하든, 제 생각에는 이제 물건을 많이 안 사고 안 먹고 안 쓰고 디플레이션으로 갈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돈을 아껴야 되는 지금 시기고요. 저는 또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펑펑 쓰고 다니냐. 전 능력이 조금 됩니다. <laughs> 달러 준비가 많이 돼 있었고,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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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특히나 해외 애들 유학 보내신 분들 신문 보니까 엄청 지금 힘들어 하고 계신데, 방미TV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빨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다. 제가 그때 얘기할 적에는 참 우스운 여자다, 우스운 여자 정도가 아니고 미친 여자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섭섭하기도 하고, 이 사람들은 정말 닥쳐봐야 정신을 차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그 말이 방미 말이 맞았고요. 이제 더 힘든 1년을 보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LA 월마트, 코스트코 식사 모습까지 보내드렸습니다. 나머지 코스트코 냉동식품을 좀 더 사고요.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